거실도 조그만한 거 있고 안에 네. 들어 들어왔던... 네. 오 그래도 거실도 이렇게 네. 있고 아 신발 신고 들어왔습니다 아이 어떻게 해요 네. 어 주방도 있네 오 거지 그 만져보고 있어 이게 이렇게 풀옵션이야 이렇게 다돼 있는 거야 이렇게 어, 싱크대도 네. 돼 있고 네. 어 집도 네. 넓어 욕조까지 있네 욕조까지 있어 그리고 보다, 어 여기 화장실, 네. 여기 화장실, 네. 세탁기도 있고, 네. 욕조에 온수기, 네. 그리고 여기. 싱크대. 그리고 여기도 싱크대, 여긴 조리대네, 조리대. 아, 네, 타고, 네, 냉장고도 있고, 네. 빨래거리도 있고. 냉장고에도 어. 이 어. 그리고 여긴 거실에 소파도 있고, 음. 탁자에다가. 음. 그리고 거실에 작은 테이블도 하나 도 있고, 책장도 있고, 그리고 에어컨 달린 신실, 심실. 신실에 이렇게 베란다, 현관 앞에, 현관이 이렇게 돼 있고, 바로 앞에, 그리고 이 마당이 아주 넓어, 저 대문이고, 이런 집이 여기도 있고, 이렇게 독채로 하나씩 돼 있네, 두 개. 이 방을 볼 건데, 요게, 350불? 350불. 저두 개는 300불. 음, 세면 다돼 있고. 저기, 행길가에. 여기 시내, 시내 중심가에. 거기, 거의 밤. 음. 음. 이거는, 지금 본건 350불이고, 요거는 300불짜리. 요거는 300불짜리 집이 여기 이렇게 두 채가 있어요 300불짜리 어, 내부 보러 가겠습니다 앞에 에, 공간 있고 요거는 그 주인집이 주식업, 쓰는 그니까 거고 엄청 넓더라고요. 음, 음, 주변을 좀 보면은 요건 앞에 집 요건 뒤에 집 케이블 하나 있고 그가 있고 음, 바로 앞에 이렇게 그 숲이 있, 있네. 어우, 요 바나나 나무들. 아, 여기는 완전히 뭐? 좋네, 음. 밀림이네, 밀림. 아, 어? 야자나무도 있고. 오케이, 오케이. 보러 가겠습니다. 어, 거실, 고, 아, 여기 주방은 이렇게 따로 만들어져 있네. 주방은? 어, 여기 싱크대가 좀 넓네. 주방에 따로 되어 있어서 냉장고 있고. 렌지가스레인지도 있고, 그리고 욕실, 어, 세탁기도 있고, 욕실에 욕조, 더운 물, 문수기도 있고, 여기 욕조가 좋네. 거실 지나서 방 하나. 아, 방에 에어컨 달려있는 방 하나. 방에 욕조는 따로 없어. 그리고 장식장 하나 있고 이 창문이 유리문이 아니야 고게 조금 불만이네 저기 혼자 쓰면 200불 예 네, 혼자 쓰면 200불 요거는 300불 아 어, 괜찮네 아 이거 이거 혼자 쓰면 250불 어, 어, 200불 i 아, <놀람> 아, 아, <놀람> 아, 주방은 이렇게 d o u 다 b e t h a t o i d o 들어오고아방 n o t h r a h f n n y y o r 어주구나 여기가 มีแล้วนะไฟมีของมาแล้วต้องผู้จัดเออลอน้่งฮึคือต้องเอางี้คุณอยากคุณอยากคุณอยากจะพบเบียแทนบมีเบียเบอมีเออกักีนายเกาลีบมี

Thank mm -hmm. you.

Sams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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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เดี๋ยวนี้ <laughs>